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에이 출신 주식 전문가 양봉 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요 위로, 요 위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뭐 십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십일월 아니면 십이월에는 더 큰 상승을 펼쳐 보일 그럴 종목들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면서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하고 같이 가시면 공부도 열심히 되고 또 좋은 종목 꾸준하게 보내주실 테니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 꼭 숫자 일, 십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갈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우리나라 바이오의 신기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백신을 만들어주는 CDMO 산업에서 어, global capacity가 거의 랭킹 오 안에 들어가는 그런 회사입니다. 에스케이 하면은 지금 세 개의 축으로 그룹을 성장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캐시 카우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가 <clears throat> 지금 무지막지하게 지금 투자하고 있는 배터리, 그 다음이 이 바이오입니다. 이 세 가지 성장축 중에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가 추진하고 있는 신약 개발, CDMO에서 실력을 발전시켜서 신약, 그 다음에 mRNA 플랫폼은 앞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의 실적을 꾸준히 상승시켜서 그래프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그러한 어, 추세를 만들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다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상장한 이후로 팔월 고점을 찍고 상당히 많이 내려갔는데 요 원인은 여러분 뉴스를 보시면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최근에 스톡옵션 받은 직원들이 한 이천억 정도를 팔았다는 겁니다. 이분들은 열심히 일해서 회사가 상장을 했으니까 이제 수익을 뭐 주머니도 또 따뜻해졌고 또 회사의 비전도 있으니까 열심히 다니면 되는데, 글쎄요. <laughs> 요거 대주주 양도세 걸린다고 십억 이상이니까요. 이거 이천억이나 팔았다고 하는 게 단기적으로는 악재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요 고점 삼십육만 원 찍고 쭉 내려가는 건전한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음, 기간 조정? 예, 약간 한 템포 숨을 고르는 겁니다. 우리가 좀 이따 저거는 그걸 한번 살펴보실 거고요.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우리가 여러 가지를 뭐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실적과 관련돼 있는 어떤 전망을 저랑 같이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글로벌 백신 플랫폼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는데 지금 매출 한번 보십시오. 이천십구 년 상장하기 전에는 여러분 천팔백억, 거기서 이천이백억, <laughs> 여러분 이천이백억 하는 회사가 지금 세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구천억, 내년 구천억, 내후년 보수적으로 잡아서 구천사백팔십억, 영업이익은 꾸준히 낼 수밖에 없죠. 이러한 기업인데 이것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요걸 어떻게 성장 드라이브를 끌고 가느냐, 뭐가 있냐. 지금 코로나 자체 지비피 오백십, 오백십이라고는 스타스펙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성장 전략에서 이 씨엠오를 같이 글로벌 백신 회사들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뭐 노바백스도 있겠고 화이자도 있겠고 모더나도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하고 같이 씨엠오를 꾸준히 여러분 수주를 해가지고 기업을 성장 발전시킬 겁니다. 여러분 이 씨엠오라고 하는 게 뭐냐, 여러분 조금 궁금하시죠? 이 씨엠오는요, 여러분 이 씨엠오라고 하는 용어를 여러분 조금 아시면은 이 씨엠오가 그냥 하청 생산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건 절대 절대 오해입니다. 여러분 하청 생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 반도체에서 요즘 가장 잘 나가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반도체 설계하는 그 잘 나가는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엔비디아 여러분. 엔비디아, 어? 엔비디아나 아니면 뭐 에이엠디, 인텔 같은 회사들이 설계를 하면 퀄컴이죠. 그런 것을 제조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위탁 생산이라고 하는데요. 요 위탁 생산을 전문용어로 반도체에서 뭐라고 합니까? 아우 여러분 요거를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파운드리. 예, 여러분 들어보셨죠? 파운드리 듣기만 해도 지금 가장 잘 나가는 회사가 뭡니까? 파운드리 하면 티에스엠씨. 무려 시가총액이 삼성전자 거의 두 배 가까운 뭐 칠백조, 팔백조에 가깝습니다. 이 파운드리를 우리가 바이오에 적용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씨엠오입니다. 여러분 CMO. 이 CMO, 이 씨엠오로 성장 동력을 새로 끌고 나가는 회사가 어디냐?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한테 조금만 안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뭐 급등주도 여러 개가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것도 하나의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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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종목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분할 매수를 해서 여러분 분할 매수를 해서 꾸준히 모아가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모아가는 것보다 여러분 꾸준히 모아갑니다. 이렇게 모아가면 어떻게 되나? 이것이 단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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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만 여러분 어떻게 되나? 나중엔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수익을 안정적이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은 이런 종목을 여러분 받고 싶다면 어디를 가면 되겠습니까? 요 위에 지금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 요 위에 전화번호 여러분 숫자 일 숫자 일, 엠비에이 출신 주식 전문가, 가치투자 전문가 양봉 선생을 여러분 찾으시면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받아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SK바이오사이언스의 좋은 자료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요. 자, 실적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매출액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무려 <laughs> 백이십사 퍼센트. 이거 하나로 여러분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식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조정에 대해서는 어, 일반적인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예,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여러분 백칠십오, 백삼십칠 새로운 역사를 쓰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그냥 한번 그래프로 보시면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이 분석을 봤을 때 어떻죠? 육백억에서 작년이 아닙니다. 올해 이 큐에 육백억에서 이게 여러분 올해 안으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큐에서 삼 큐로 여러분 이 큐에서 삼 큐로 사, 오, 육 달월에서 칠, 팔, 구 동안 요 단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이만큼이나 크게 거의 더블로 영업이익이 증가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미래 SK바이오사이언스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미래의 준비를 보시면 여러분 CMO 산업이죠. 백신 산업 당연히 글로벌 제약회사들이죠. 예, 노바백스든 아니면 화이자든 모더나하고 강화시킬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겁니다. mRNA 기술 플랫폼을 계속해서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유관산업으로 결국 가서 결국엔 뭐냐, 바이오 신약 개발까지도 갈 거다. 예, 백신 위탁 생산에서 CDMO, CDMO, 그 다음에 신약 개발. 요 D가 디벨롭입니다. 디벨롭. 예, 발전 개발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뉴스를 한번 다시 한번 저랑 한번 살펴보시면 SK바이오사이언스 보십시오. 자, 무려 천오백억을 들여서 안동에 백신 제조 공장을 증설하고 mRNA, 여러분 엠알엔에이입니다. 여러분 거의 디엔에이 단에 가가지고 고치는 신약이죠. 예, 리보 핵산 전력 알엔에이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신규 설비를 구축한다. 신규 설비라고 얘기하지만 뭐 mRNA 플랫폼입니다. 요거가 개발되고 나면 앞으로 어, 화이자나 모더나의 백신도 위탁 생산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하고 있습니다만 아마 SK바이오사이언스도 받아가지고 지금 없어서 못 파니까요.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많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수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조정 뭐 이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요 정도에서 꾸준히 모아서 어, 여러분 상승할 때까지 홀딩을 한다면 뭐 올해 안으로 적어도 고점입니까? 여러분 고점 대비 한 삼십사 퍼센트 빠져 있는데요. 요 정도는 충분히 만회하고 그 이상을 내년에 기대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요 위에 번호입니다. 요 위에 번호로 일 보내도 되고 십일 보내도 되고 이 보내도 상관없습니다. 엠비에이 출신 주식전문가 양봉선생 믿어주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 꾸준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